안녕하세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른 영어 헬로 바이블입니다. 잘 지내셨어요? 오늘 배우는 부분은요, 긍정문의 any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any하고 some이라는 단어를 두 개를 구분을 해요. 부정대명사다, 또 부정형용사다 그러는데 some은 보통 긍정문에 쓰고 any는 보통 부정문에 쓴다라고 우리가 배웁니다만 실제로 any를 긍정문에 쓸 때 더 중요하게 작용을 합니다. 어떤 뭐뭐라도 라는 의미가 씁니다. Any가 긍정문에 쓰면 무슨 뜻이라고요? 어떤 뭐뭐라도, 오늘 배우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하나 더 짚고 넘어가면 오늘 우리가 깊게 들어가는 부분은 아니지만 귀에 익혀두시라고, 결국은 익숙해져야 외워진다고 설명을 드렸었죠. Anyone who 그러면요, 복합 관계대명사 whoever라는 단어와 같습니다. 한 번 더 귀에 익혀두시고. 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헬로바이블 교재 내려받는 곳이 어디냐 자꾸 물어보는데, 사는 곳이냐 물어보는데, 군산영어학원 네이버 블로그 찾으시면 거기에서 내려받을 수 있도록 준비해 놨습니다. 꼭 내려받으셔서, 내려받으실 때 조금 귀찮더라도 한 대여섯 개 내려받으셔서 화장실 하나, 거실 하나, 그리고 책가방에 하나, 손에 들고 다니시면서 계속 읽으세요. 부담 없이. 꼭 외워져야 맛이 아니라 내가 계속 익숙해지는 맛이 있어요. 익숙해지면서 아, 내가 계속 외우는 단계로 가고 있구나라는 걸 느껴보세요. 자, 예문 들어갑니다. 첫 번째 예문. Galatians 2:21 말씀 가지고 시작합니다. 갈라디아서 2장 21절 말씀입니다. If 만약에 righteousness 의로움이 comes 온다면 by the law 율법으로 Christ 그리스도는 is dead 죽은 것이다. In vain 헛되게 라는 말씀입니다. 자, 요거 가지고 우리 한국말 순서로 정확하게 바꾸는 번역 정리해 볼게요. 자, 문장의 구성 성분부터 정리합니다. If는 종속 접속사입니다. 기억나시죠? If 여러 차례 나왔어요. 종속 접속사 if는 종속절에서 처음이면 뭐다? 꼴번이다. 기억나십니까? 그리고 종속 접속사 if를 포함한 모든 종속 접속사 뒤에 나오는 구성 요소는 뭐다? 종속절이다. 요것도 하나 더. and, or, but이라는 등위 접속사를 뺀 나머지 모든 접속사는 등위 접속사, 종속 접속사 다 포함해서요. 뒤에는 뭐만 나온다? 주어 동사 어순 절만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if라는 종속 접속사 뒤에 지금 righteousness라는 명사가 나왔습니다. 이거 어떻게 할 수 있냐면요. 뒤에 ness 끝나시죠? Ness 끝나는데 ness 끝나는 건 명사입니다. 그 요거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어근 가지고 우리 접두사, 접미사, 어근 가지고 어휘를 늘리는 거 공부할 거예요. 본교재 들어가 가지고 지금은 좀 무리고 본교재 들어가면 여러분 보통 우리 일상생활하는데 어떤 분들 그래요. 한 2,000개 정도면 일상생활 가능하다 그러는데 글쎄요. 제가 볼 땐 글쎄입니다. 2000개 알면 그 정도밖에 말을 못해요. 물론 뭐 예를 들어서 뭐 슈퍼마켓 가서 일을 한다든가 또는 뭐 기본적인 자기 업장에서 일하는 데는 뭐 큰 무리가 없겠지만 좀 깊은 얘기하고 내가 살면서 이야기할 때 뭐 먹고 사는 얘기만 할 수 없잖아요. 자기 업장 얘기만 할 수 없잖아요. 그러려면 더 가야 되는데 보통 한 제 생각에는 2만 개는 가져야, 그 이상 가면 더 좋죠. <laughs> 2만 개는 가져야 그래도 내가 영어 좀 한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2만 개 외울 수 없죠. 외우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뭐 하냐면 이해하는 방향으로 갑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NESS 끝나면 뭐하더라? 명사더라. 이런 거 익혀두세요. 나중에 가가지고 본격적으로 공부할 때 우리가 배우면서 어휘를 2000개를 막 2만 개로 띄우는 방법 우리가 같이 공부하게 됩니다. 그때 비교를 공개를 합니다. 자, if 접속사, 종속 접속사, righteousness, righteousness 명사, 주어죠. 그 다음에 comes가 동사, by the law 뭐예요? by가 전치사니까 뒤에 나온 명사 the law와 함께 부사입니다. 전명구죠. 칸마 왜 찍었어요? 종속절 여기까지 다 알아듣습니다. 칸마의 뜻 기억하시죠? 여기까지. 그 다음에 Christ is dead in vain 보시면 Christ 문장이 맨 처음 난 명사 주어인데 주절이죠. 주절의 주어. 그 다음에 is는 동사. 뒤에 있는 dead 보어입니다. 죽은이라는 형용사요. 비동사의 보어, 형용사나 명사. 여기서는 형용사 dead. 그 다음에 in vain 뭐겠어요? 이제 좀 정리 좀 되세요? In vain. in이 전치사예요. 그러면 언뜻 봐도 아, 이거 부사구나 알 수 있죠. 근데 이거 이제 좀 어휘 좀 아는 분들은 좀 헷갈릴 수 있어요. Vain이 헛된이라는 형용사예요. 아니, 전치사 뒤에 vain이라는 형용사가 나오는 게 말이 되냐? 말이 안 되죠. 당연히 안 됩니다. 전치사는 말 그대로 앞전자예요. 뭐 앞에 온다? 명사 앞에 온다. 영어로 preposition이에요. 나중에 배우겠습니다만 preposition에서 pre라는 접속사가 앞이거든요. 명사 앞에 온다는 거예요. 영어나 한국말이나. 그럼 명사가 나와야 되는데 전치사 in 뒤에 뭐가 나왔어요? vain이라는 형용사 나왔어요. 그럼 잘못된 거죠. 근데 이게 형용사로 끝나는 게 아니라 뒤에 명사가 있었던 거예요. 전치사, 형용사, 명사인데 이게 자주 쓰이다 보니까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야, 습관적으로 쓰다 보니까 이거 명사가 없어도 되겠네? 그래서 전치사 뒤에 형용사만 남겨놓은 상태에서 요거만 딱 떼어서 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숙어다 또는 우리가 용서해주자. 기본적인 문법의 틀에는 벗어나지만 우리 용서해주자. 그래서 관용구다 그래요. 기억하시면서 in vain, 헛되게. 그래서 어떤 문법가들은 이렇게 설명도 해요. 전치사 뒤에 형용사가 와서 부사구를 이룬다라고 말하는데 아까 말씀드렸죠. 그게 아니라 원래는 전치사, 형용사, 명사구인데 명사가 떨어져 나간 형태다. 그래서 전명구 맞아요. 전명구 맞는데 눈으로 보기에는 형용사가 전치사 뒤에 오는 형태로 보이게 됩니다. 자, 요거 가지고 이제 뭐예요? 문장 해석하는 순서, 우리말로 번역하는 순서 알아봅니다.
기억나시죠? 종속 접속사 if로 시작합니다. 종속 접속사 뒤에는 뭐가 나와요? 종속절입니다. 그리고 콤마 찍었죠. 콤마 뜻이 뭐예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리고 그 뒤에 나와 있는 절이 무슨 절? 주절입니다. 종속절과 주절로 나눠져요. 여기서 하나 더. 주절인 Christ is dead in vain이 종속절, if절 앞으로 갈 수 있어요. 무슨 말 이해되시죠? 그래서 순서가 어떻게 나오든 종속절이 지금 먼저 나오고 주절이 뒤에 나왔는데 이게 바뀌어도 상관없어요. 종속 접속사 뒤에 있는 종속절이 천하 없어도 먼저 해석을 해야 돼요. 그리고 주절로 가야 주절이 뒤에 있든 앞에 있든 그래야 뭐가 돼요? 우리나라 말로 딱 떨어집니다. 이해되시죠? 자, 종속절부터 합니다. If는 종속 접속사에서 종속 접속사로서 종속절에서 처음이면 꿀번입니다. 이 if가 1번이에요. 그 다음에 주어로 가죠. righteousness, 의로움이라는 명사입니다. 이게 2번. 그 다음에 주어 해석하고 나면 뭘 확인한다 했어요? 부사가 있냐 없냐 있죠. 어디 있어요? By the law. 전명구니까 by the law 이게 부사로서 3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예요? 동사 comes. 그러면 4번. 그리고 하나 더 뭐예요? 아까 종속 접속사 if는 처음이면 꼴번이니까 5번 번호 매기고 그 다음 어디로? 바로 이제 주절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주절의 주어인 Christ가 6번. 그리고 또 뭐 확인해요? 부사가 있냐 없냐? 아까 설명했던 in vain. In vain이 부사. 헛되게라는 부사구가 7번. 그 다음에 is that 보세요. 엄밀히 뭐 분석을 하면 비동사 is가 동사고 that이 보어예요. 그래서 비동사 다음에 보어 이렇게 나누면 되겠지만 굳이 나눌 필요 없죠. 이제 우리가 익숙해져서. 그래서 비동사하고 보어를 형용사 보어를 하나의 덩어리로 보자고요. 그래서 우리가 동사구 하나 더 팁. 이것과 똑같은 맥락이죠. 전에도 설명드렸던 기억이 있어요. 형용사 동사 만드는 거 쉬워요. 형용사 예를 들어서 키가 큰 그러면 tall, 예쁜 그러면 pretty, 저 같은 경우에 잘생긴 그러면 handsome. 그렇죠? 던지지 마시고. 자, 근데 형용사를 동사 만드는 거 앞에 뭐 붙이면 돼요? 비동사. 비동사와 형용사를 붙이면 동사 구를 이룹니다. 이해되시죠? 같이 묶어서 봅니다. 그걸 해석하면 만약에 순서대로 만약에 의로움이 율법으로 온다면 주절 그리스도가 구세주가 그리스도가 구세주가 헛되게 죽은 것입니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율법 우리가 의로워진다면 예수님이 죽을 필요가 없었죠. 구세주가 필요 없어요. 그죠?
율법만 지키면 뭐가 되니까? 의로워지니까. 근데 율법에 어떤 게 됐어요? 율법은 완벽하다 했어요. 하나님 주신 율법이 완벽해. 못 지켜요. 천하 없어도 못 지켜요. 다 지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다 죄인이 되는 거예요. 그럼 다 지옥 가잖아요. 사탄을 위해서, 마귀를 위해서 준비한 그 지옥에 사탄이 끌고 가는 대로 같이 끌려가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우리가 뭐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리스도라고 그러고 감사함에 눈물을 흘리고 감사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내가 가진 거 다 내놓고, 그죠? 내 거 다 드리면서 내가 선하게 살려고 노력을 하고 사람들을 그리스도께 끌고 가려고 안내하려고 노력하는 거죠. 최선을 다해서. 그렇죠. 날마다 울고 자복하는 이유가, 회개하는 이유가 그거잖아요. 자, 두 번째입니다. James 2:10 하고 시작하죠. 아예 말씀을 주었어요. James 2:10. 야고보서 2장 10절입니다. 야고보서 2장 10절이 주어예요. 그럼 says가 뭐예요? 동사인데 동사 찾자마자 뭐 확인합니까? 자동사냐 타동사냐. 을를부서 말 됩니까? 뭐뭇을 말하다? 말 돼요. 타동사. 그리고 that절. 오랜만에 나왔어요. 주어 타동사 that절. 가장 일반적인 형태죠. 삼형식입니다. that절 자체가 목적어절입니다. 그 다음에 anyone이 문장 맨 처음 나왔으니까 접속사 that 뒤 나왔으니까 주어예요. 근데 who하고 뭘로 시작돼요? 관계대명사로 시작하잖아요. 그래요. 관계대명사로 시작하는 who부터 괄호 묶습니다. 관계대명사절 괄호로 묶는 거, 관계부사절 괄호로 묶는 거, 동격의 that절 괄호로 묶는 거 꼭 기억하시고 묶어주세요. 단순화시켜서 분석할 수 있도록. 그래서 who부터 어디까지? 첫 번째 동사 뭐 지나서 keeps와 offend 지나서 두 번째 동사 is 앞까지, who부터 one point까지 어떻게 돼요? 관계대명사절이에요. 이해되시죠? 관계대명사절 안에서 who는 주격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신입생들이 꼭 읽으셨어야 돼요. 외우지는 못해도 익숙해지도록, 눈에 익숙해지도록, 아, 이거 그거구나, 이런 정도로 떠올릴 수 있도록. 이해되시죠? 나머지는 저하고 반응하면서 공부를 하지만 읽는 건 뭐 제가 못하잖아요. 대신 읽어줄 수는 없으니까. 그렇죠. 자, keeps는 관계대명사 동사. 그 다음에 the whole law, keeps의 목적어입니다. keep은 지키다, the whole law, 율법 전체. but은 뭐예요? 그러나 접속사인데 등위접속사 but은요. 앞에 있던 keeps the whole law라는 관계 대명사절의 동사 이하 술부하고 offends in one point이라는 또 다른 술부를 이어주고 있어요. 자, offends는 뭡니까? 범하다, 동사, in one point 전명구 부사. 그리고 끝나고 그 다음에 이 아까 that절에 anyone을 주어로 하는 동사 is 나오고 guilty 유죄의. 그럼 is부터 아까도 말했지만 be동사 뒤에 형용사 guilty 유죄의 합쳐서 동사 구로 보시고 Of all 전명구니까 부사. 아, 복잡해요. 너무 힘든 거 찾아서 잡았습니까? 할만할 것 같아서 잡았어요. 너무 복잡하면 끊어서 이해 안 되면 건너뛰시면 된댔죠. 이해되는 부분만 잡고. 자, 이게 해석하는 순서 잡습니다. 제임스 2:10이 주어니까 1번입니다. says는 동사의 몇 번? 그렇죠. 꼴번입니다. 그럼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목적어절, that절. 아시다시피 주어, 타동사, 주어, 타동사 that절에서 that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문법적인 기능만 하죠. 그 다음에 that절의 주어인 anyone을 해석해야 되는데 anyone이 관계 대명사절, 아까 끊었던 who부터 one point까지 관계 대명사절이 형용사절 그래요. 앞에 있는 선행사인 anyone을 뭐한다? 수식한다. 그래서요. 선행사는 항상 명사, 선행사인 명사를 수식하니까 형용사절 그래요. 그래서 형용사부터 해석하죠. 명사보다. 그러면 형용사절 안에 들어갔더니 but을 중심으로 두 개의 술부가 있다. 앞에 거부터 해야죠. 등위 접속사 but으로 이어져 있으니까. 그래서 목적어인 the whole law 2번, 그 다음에 keeps 지킨다 3번, but 4번, 넘어가서 in one point 부사 5번, offense 범하다, 어기다 6번. 그러면 관계대명사에서 끝났고 선행사인 anyone이 7번. 그리고 넘어갑니다. is guilty가 뭐예요? 동사, of all이 부사. 부사인 of all 먼저, 동사 is guilty 9번. 그리고 진짜 동사 says 10번. 제 말이 다 이해될 거라고 제가 가정하고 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이해하는 부분도 있고 못하는 부분도 있어요. 사람에 따라 틀리죠. 지금 수업 받으시는 분들마다 전국에 계신 시청자들마다 얼마큼 공부했냐에 따라서 어느 부분을 이해하고 어느 부분을 이해하지 못하냐 정도 차이가 있어요. 근데 제가 해드린 것은 익숙해지라는 것을 제가 설명드린 것 뿐입니다. 자, 설명하고 갑니다. 순서대로 해석하면 야고보서 2장 10절은 율법 전체를 지키다가 어떤 한 지점에서 어기는 사람은 anyone, 누구라도, 7번에 anyone, 누구라도 모든 율법에서 유죄다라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99개 지키고 하나를 어겨도 그 사람은 죄인이에요. 다 어긴 것처럼 똑같이 죄의 삯은 뭐예요? 뭐라는 거예요? 지옥이라는 거예요. 자, 실전 문제 들어갑니다. 자, 문제 풀기 전에 하나 몸풀기. 어느 날요, 당근처럼 생긴 오이가 있었대요. 그래서 오이가, 아이가 10대예요. 가지고 나가면 친구들이 자꾸 너, 아까 내가 뭐랬죠? 당근처럼 생긴 오이, 바꿔 말했어요. 다시 한번. 오이인데 당근처럼 생겼나 봐요. 그래 나가가지고 얘가, 자기는 오이인데 자꾸 친구들이 당근이지 당근이지 하니까 너 당근이야 당근이야 그러니까 얘가 화가 난 거예요. 그 집에 와가지고 엄마한테 물어봤어요. 엄마, 나 오이지. 그러니까 엄마가 당근이지. 그래서 얘가 집을 나갔다나 어쩐다나. 아, 썰렁 다 아시죠? 근데 무슨 말씀 드리려면 눈치 보지 말라. 남이 나에 대해서 뭐라고, 쟤는 영어 공부 못해. 쟤 영어, 제가 무슨 저런 애가 영어야. 신경 쓰지 마세요. 저도 그런 사람이었어요. 좀 포크레인 기사였다니까요.
신경 쓰지 마세요. 남 신경 쓰지 말고 남이 나를 어떻게 보든 신경 쓸 것 없이 내가 목표를 세웠으면 그냥 가는 거예요. 여러분, 나하고 시작해서 끝까지 가는 거예요. 어디까지? 영어 정상까지. 자, 1번 문장입니다. 로마서 6장 23절은 죄의 대가를 밝힙니다. 은는이가 보는 게 주어예요. 뭐가요? 로마서 6장 23절. Romans 6:23. 그 다음에 동사 나와야죠. 주어 다음에요. 우리나라 말 동사가 있어요. 맨 뒤에 밝힙니다. Shows, proves. 자, 쉬운 말로 쓰자고요. Shows. 그 다음에 죄의 대가를, 이게 뭐예요? 목적어잖아요. 근데 죄의에서 의가, 뭐뭐 의가 전치사로 of. 순서 바뀐다고 했죠. 그 죄의 대가는 어떻게 해요? The price of a sin 또는 그냥 sin. Sin 뭐 셀 수 있는 명사로도 보고 그 다음에 셀 수 없는 명사로 보기도 하고, 둘 다 하나입니다. 두 번째, 로마서 6장 23절은 죄의 대가가 사망이라고 말합니다. 그랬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로마서 6장 23절은이 주어예요. 은는이 없으니까 Romans 6:23. 동사는 뭐예요? 말합니다. Says. 근데 아까하고 좀 달라진 것이요. 목적어가 좀 길어요. 죄의 대가가 사망이다 라닙니다. 죄의 대가가 사망이다. 어떻게 해야 돼요? 주어 타동사 that절 구조. 그러면 Romans 6:23 says that절. 그렇죠. that절 안에서 주어가 뭐예요? 아까 죄의 대가가 붙어. 자, 죄의 대가가 사망이다라고, 사망이라고 가로를 묶어서 절이니까 끊어놓은 것도 보자고요. 죄의 대가가 주어예요. The price of a sin. 이게 주어고 동사 뭐뭐 이다니까 비동사 is. 사망은 뭐예요? death죠. 그러니까 보어로 death. 덥지요. 아직 여름이 다 안 가서 그래요. 화이팅 하시고요. 그 대가가 분명히 온다고 했습니다. 그죠? 대가 없는 게 있어요. 노력한 만큼 나오는 거죠. 자, 3번입니다. 당신이 죄를 지으면 그 대가는 지옥입니다. 만약 뭐뭐라면 뭐였죠? 종속접사 if. 주어는 you. 죄를 짓는다. make a sin. 죄를 만든다. 죄를 짓는다. make a sin. make 동사, 그 다음에 타동사, 목적어 a sin. 만약에 적는 거라면, 글로 쓰는 거라면 콤마 찍고요. 말할 때는 뭐 콤마 표시 없죠. 그냥 건너뛰면 됩니다. 우리가 쉼표라고 하죠. 콤마를. 그죠? 한 템포 쉬고 들어가면 됩니다. The price is hell. 뭐예요? 뒷부분 한 거예요. 그 대가는 지옥입니다. 단순하니까 그 대가는 주어 the price. 뭐뭐입니다. is. 지옥, 보어, hell. 4번입니다. 누구든지 죄를 짓습니다. 4번 문장. 누구든지, 아까 오늘 배우는 부분 이거예요. 누구든지 뭐예요? any잖아요. anyone 또는 anybody. anybody, anyone. 동사는 뭐예요? make. 죄를 짓는다 아까 뭐랬죠? make a sin 그랬죠. 복수형으로 써보게요. make sins, make sins. 복수로. 많이 짓죠. 단수가 아니라. 자, 5번. 누구든지 지옥에 가야 합니다. 아까 누구든지 뭐였어요? Anyone, anybody, anybody 주어. 가야 합니다. Must go. 우리 뭐뭐 해야 합니다. Must, had to, ought to, should. 그렇죠. 뭐말 필요 없습니다. Need to. 뭐뭐 하게 되어 있다. 뭐뭐 한다. Be supposed to. 나중에 정리하기로 하고. 일단 must 가장 일반적인 다 알고 있으니까. Anybody must go to hell. 지옥으로. 지옥에가 부사잖아요. 그죠? 맨 뒤로 빼고. 6번. 어떤 죄든지 우리를 지옥으로 데려갑니다. 어떤 죄든지. Any sins. 동사는 뭐예요? 데려갑니다. Takes. 데려오는 거, 가져오는 거, brings. Any sins takes. 목적어 나오잖아요. 타동사 뒤에. Us. 장소부사 to hell. 죄는 어떤 죄를 지어도 지옥에. 난 큰 죄 안 지었어. 살인 안 했는데 뭐 내가 그래도 지옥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뭐가 누가 필요해요? 그리스도가 필요하죠. 그래서 죄 지은 사람 보고 우리가 비난할 게 아니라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렇죠. 내가 회개하고. 자, 마지막 문장이에요. 7번입니다. 좀 길어요. 마지막 문장. 만약 누구라도 예수님을 그의 구세주로 믿으면까지 콤마 찍었어요. 왜요? 여기까지 종속절. if로 시작했죠. 만약 뭐뭐라면이니까. 그 다음에 그는 천국에 갑니다가 주절. 만약 누구라도 예수님을 그의 구세주로 믿으면, 누구라도 뭐예요? 어떤 누구라도, 어떤 뭐뭇이라도 any잖아요. 그럼 anybody. 주어는 if anybody 주어. 동사 나와 있잖아요. 주어 다음에 believes. 목적어 뭐예요? 예수님을 을 붙는 게 목적어잖아요. 동사 다음에 목적어 Jesus. 뭐뭐로 부사 as his perfect savior. 그의 완벽한 구세주로. 주기는 뭐 그의 구세주로니까 제가 드린 말씀으로 바꾸면 as his savior. 그런데 나는 꼭 듣고 싶어요. perfect savior. 이단들이 많아요. 예수님이 그리스도예요 라고 말하는 사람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러나 보다 그냥 구세주가 아니라 완벽한 구세주다. 99%의 구세주가 아니라 100% 구세주다라는 거예요. 내가 뭘 해서 다른 사람을 뭔가를 의지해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이단의 교주가 있어서 그 사람을 또 믿어야 된다. 어우, 절대 거짓말. 그죠? Never. 자, 그 다음 주절에서 뭐예요? 한번 찍고 그는 천국에 갑니다. 그는 주어잖아요. He. 뭐예요? 갑니다. 갈 수 있습니다. 뭐예요? Goes 또는 can go. 천국에가 부사니까? 장소 부사니까 to heaven. 마지막에 헬로 바이블. 전국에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른 영어 헬로 바이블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요.